아, 저 거기 그거 나가고 싶은데. 골 때리는 그녀들. 축구. 혹시 작가님이나 피디님들 이 브이앱을 보고 계시다면 <laughs> 저 공 잘 차거든요. <laughs> 체력도 좋거든요. <laughs> 포지션이요? 포지션은 뭐 공격수? 진짜 아이돌 팀 생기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참여하고. <laughs> 아, 골 때리는 그녀 팀 중에서는 저는 그 개그우먼 그쪽 팀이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. <laughs>